뭐야, 진 왜 점화야? 야, 너 힐 들어. 본인이 점화던 거 알겠죠? 나 왜 점화야? <laughs> 진짜 짜증나. 와, 진이 1대2 한다. 와, <laughs> 안돼! <laughs> 러브샷 5번데 2death 한 것만으로도 잘 버틴 거야. 안 죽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네! 저 친구를 잡아주세요. 저 친구를 잡아주세요. 우후! 먹어라! 와! 너무 잘해! 저 건방진, 저 칼제비를 잡아라! 안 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건방진 칼제비를 잡아! 돌땡아! 돌아! 돌땡아! 옳지! 잘한다! 게임 잘 풀리는 것 같냐고요? <laughs> 아니요, 안 풀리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죽지마, 돌땡아, 돌땡아. <laughs> 저거 맞는 거야. 이거 맞는 거야. 왈랄랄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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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빠요. 잘 풀리는 것 같냐고요? 웽, 느려요. 나 진짜 게임할 때 이상한 소리 내는 방 그거 좀 고쳐야 되는데. 나중에 롤 같은 거 합방할 때 이러면 어떡해요? 얘들아, 와드 좀 해줘. <laughs> 와드 좀 해주세요. 스타크래프트냐고 이거. 스타크래프트야. 무슨 미니맵이 <laughs> 왜? 미니맵 시야가 사이가 안 좋아. 뭐 우리 이기고 있었던 것 같은데 왜 다 지고 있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요후! 와! 이겼다! 하!
이겼다, 이겼다. 우리 진한테 유쾌한 팀워크. 저 잘 못해요. 파이팅 해봐요. 파이팅이 되겠니? 너 같으면? 저 잘 못해요. 처음으로 바꿔 시작하는데 너 같으면 파이팅 하겠니?
아, 씨.
아, 그럼 일반 가. 아니, 오늘따라 진들이 다 상태가 별로네. 오, 오더하는 남자. 오, 바로? 이걸 바로? 여기 있어요. 와, 우와, 방금 뭐였어? 방금 뭐였지? 어벤져스 어셈블이었는데 진짜? 아, 나 이거 좀 집중 좀 해야겠는데요? 우리 팀 빡센데?
따봉!
<laughs> 다들 여유 넘치는데 여유 넘치는 척하고 있는 것 같아. 아, 춤도 추네, 자식. 도망가! 안 돼! 아, 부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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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앙. <laughs> 이 맛에 룰루하지. 와, 와드 뭐야? 왜 이렇게 잘 돼 있어? 뭐지? 나 이 판 뭐지? 전판은 심쌈, 아, 저 그때 그 뭐야? <laughs> 야야야, 올라간다, 여기. 우리 합류 늦는데? 저 가는 거 맞냐? 오, 에바다. 다 뗐다. 아, 이걸 내가. 아, 이거 망했는데? <clears throat> 망했는데, 이거? 진을 봐줬어야 됐는데. LCK 중계방송인가? 아니, 갑자기 전판이랑 조금, 전판이랑 수준이 맞아야지. 뭐지? 안 돼, 안 돼, 안 돼. 없는데? 뭐야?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아, 이거 안 되는데.
와, 바드 진짜 잘한다. 에반데? 응. 에반데? 에반데? 노행. 노행. 응, 전 죽어. <laughs> 와.
쭈빼기.
에코, 엔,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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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laughs> 우후! 잘했어요. 나 판테온 못해. 해봤어. 선천적으로 그 손가락이 왕 이거 뭐야. 나 궁 없는데. 안 돼, 에코형. 에코형. 에코형.
뭐였지?
우와. 우와. 우와, 뭐지? 우와. 우와. 여기 있다. 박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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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박는다. 저거 뭐야? <laughs> 저거 영웅 뭐야? 영웅. 영웅. 아니 진짜 다들 리신이야?
어디로 가야
어두워도 잘 보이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게임이 극후반 갈수록 시야 싸움이 진짜 중요하단 말이에요. 판이 기울기는커녕 그냥 개망했는데 이거 이길 수 있을까? 그나마 희망적인 거 하나. 아직 에코가 한 번도 안 죽었다? <gasps> 절망. 다시 절망. 이 모든 스노우볼이 어디서 굴러가냐면은 진짜 시야예요. 이거 진짜 시야 싸움에서 밀려서 그래. 조합 차이다 이지랄 하고 있네. 애들이 동선이 어디로 가는지 이걸 파악을 하고 대비를 해야 되는데. 아, 에바다. 아, 진짜 억울하긴 하다. 이게 보시면요. 뭐야? 너 뭔데? 전판 이렐리아? 뭐지? 이거 받을까? 어떡하지? 뭐지? 왜? 너 왜? 아, 가볼까? 궁금하긴 한데. 응? 저 원래 원딜인데 <laughs> 같이 하실래요?
아, 씨.
혜지챔 좋아해서. 아, 혜지라 일찍 자야 해서. 죄송, 죄송. 막판이었어. 글게미영. 아니니니, 자야 함. 출근해야 함.
<clears throat> 니니니 남자임. <laughs> 꺼져. <laughs> 아.